자, 게, 게, 새, 원숭이. 제가 코퍼독이랑 네이키드 그라우스를 제주 롯데마트에서 사고 맛있어서 몽키숄더를 데일리샷에서 구매했는데 이렇게 왔네요. 자, 뭐 말이 필요 없죠. 일단 몽키숄더 까볼게요. 음, 뭐 이것만 까면 되는구나. 굳이 밑에 거를. 응? 음. 그러면 이제 코르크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와, 역시 코르크 소리는 역시 기가 막히네요. 오, 열자마자 자, 이 열었을 때는 지금은 알코올량보다는 과실향 같은 게 더 많이 나는데 일단 한번 따라서 보겠습니다. 병 입구가 아주 두껍네요. 그래서 어, 색은 처음에는 되게 보틀에 담, 담긴 것만 봤을 때는 좀 진해 보였는데 막상 담아서 보니까 그렇게 막 진하진 않네요. 뭐 점성은 뭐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확실히 색깔은 새가 제일 진하네요. 셰리 숙성이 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일 세네요. 뭐 캐러멜로 들어갔을 수도 있고 뭐 그래도 저는 개새 원숭이가 이름이 뭔가 개새 원숭이가 마음에 듭니다. 자, 한번 스월링하고 한번 맡아볼게요. 어, 산뜻한 과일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좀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? 좀 시트러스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음, 먹어보겠습니다.
음, 아, 몽키숄더. 와, 맛있네요. 깔끔해요. 피니쉬는 그렇게 막 긴 거 같, 피니쉬는 긴 거 같지 않고 단맛인데 좀 과실류 단맛 같은 느낌이에요. 그냥 달다. 뭐지? 스모키한 느낌도 그렇게 많이 없고, 처음 먹었을 때 혀가 무슨 맛인지 제가, 제가 인지는 못하겠는데, 어, 와, 이 거부감 좋은데요? 생강? 생강 같은 느낌. 피니쉬는 약간 생강 느낌이 난 것 같은데 그게 맞는지는 모르겠어요. 음. 아, 제가 위스키를 잘 모르지만 솔직히 얘네들 정도 퀄리티면 굳이 비싼 싱글 몰트를, 아, 그러니까 엔트리급은 무난하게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뭐 엔트리급 이상을 많이 먹어본 게 없어서 잘 모르겠지만 집에 있는 것도 지금 다 엔트리급이죠 거의. 달리니도 십오 년이 엔트리급이고 글렌피딕 이십일 년 이 아이 말고는 집에 다 엔트리급이에요. 물론 맥켈란 십팔 년은 제가 먹어봤습니다. Double cask. 하지만 아무 맛도 모를 때 저 귀한 걸 on the rock으로 먹었다는 거 위린이의 실수입니다. 자, 이제 세 번째 먹을 건데 어떤 향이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산뜻한 과일향 같은 게 나고 알코올향도 아직 많이 나요. 어, 근데 얘는 좀 점성이, 어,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서는 제일 좀, 좀 찐득한 느낌이네요. 이 정도는 좀 점성이 있는 걸까요? 이렇게 물, 물방울이 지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건 저는 좀 처음 보네요. 이런 식으로 내려오는 거는. 한번 더 마셔보겠습니다. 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게 이게 몰트의 맛일까요? 음, 아, 오늘은 일단 몽키숄더는 오픈해봤고요. 제가 밤에 어제 야간 근무였는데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냥 오늘은 일단, 일단 마칠 건데요. 되게 맛있네요. 조만간 이 세 개를 한 번에, 어, 동시에 한번 시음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근데 세 개, 세 잔을 마시려면 삼십 밀리리터씩 따라서는 안 되겠네. 그때는 그냥 십오 밀리리터씩만 따라서 먹어봐야 될 것 같고요. 아, 뭐 지금까지 먹어봤을 때는 뭐 게, 새, 원숭이 다 not bad입니다. 나쁘지 않아요. 가장 저렴한 거는 코퍼독인데 이게 뭐 저렴하다고 해서 못 먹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몰트는 몰트다. Blended지만 그래도 저는 <laughs> 좀 이쪽, 이쪽 파인 건가? 아, 맥켈란을 좋아해서 그런가? 그렇다고 맥켈란 그런 건 아닌데, 아무튼 셋 다 맛있는 술이면은 셋 다 맛있는 술입니다. 가격, 제주도에서 샀을 때 제주 롯데마트에서 삼만 칠천 원, 오만 구천팔백 원, 데일리샷에서 오만 오천 원이었나? 근데 데일리샷은 제주도까지 오는데 배송료 안 붙으니까 뭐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이 아이가 뭐 제일 비싸네요. 여하튼 셋 다 뭐 제가 먹어보고 했지만 맛있었습니다. 코르크 소리도 좋았고요. 다음에 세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볼 건데, 뭐 제가 뭐 비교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없지만 한번 다음 촬영 때는 한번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